야담 이야기.
어느 방탕아 이기에 백주의 유부녀를 감히 희롱.
옛날 옛적 산 높고 물 맑은 어느 두메 마을 한 집에 일솜씨 잽싸고 마음씨 비단결 같은 아름다운 새각시가 있었습니다. 여자의 몸이기는 하지만 밖으로는 남편을 도와 부지런히 농사일을 거들고 안으로는 시부모를 잘 공경하며 가마모기를 틈새 없이 잘하는 그녀는 일년사 한마음한 정성으로 굳은 일 거친 일 개의치 않고 늘 얼굴에 춘풍화색을 돋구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모진 일에 부대끼던 시아버지가 바로 삼 년 전부터 그만 병석에 드러눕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남달리 생각는 바가 따로 있어 비록 여염집들에서처럼 다병하신 시아버님에게 시시때때 호화롭고 즐비한 음식 대접은 못해 올릴 망정 거칠고 험한 석죽이나마 따뜻이는 대접해 올리겠다는 갸륵한 생각으로 늘 지라로에다 불을 떠놓곤 하였습니다. 이런 알뜰한 정성으로 그녀는 시집온 지 삼 년 동안 화로 한 번 죽이지를 않았습니다. 이러구러 어은간 한여름도 짙어가는 어느 날 달 밝고 별 총총한 야밤이었습니다. 그녀가 편찮아 두문불출로 몸져 누우신 시아버지와 시어머님의 중참을 이글이글한 화로부루에 올려놓고 기울서 발치잠으로 누웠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푸시하는 소리에 살풋잠에서 화닥닥 깨쳐 일어나 보니 글쎄 화로에서 재먼지가 모닥불 연기처럼 새뽀얗게 타래쳐 일어나고 있지 않겠는가. 이게 무슨 조화속이냐고 급히 일어나 보니 아이 참, 방금까지 돋구어 놓아 이글이글하던 화로불에 누가 물을 쳤는지 불은 죄 반반 꺼지고 한창 보글보글 끓던 국도 싸늘하게 식어가고 있지 않겠는가. 새각시는 하도 애가 나고 어이없어 한동안 어찌할 바를 몰라 멍해 섰다가 살풋이 잠들었던 자신을 나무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새각시는 다시 부엌에 불을 지펴 화로에 불을 가득 떠놓았습니다. 그런데 한밤중이 되자 또 불이 죽이는 일이 생겨 그 후부터는 불 앞에 안아서 지켜보는데 갑자기 오줌이 급해 뒷간에 간 사이에 아닐세라 날셀력이 거의 되자 정지문이 빠끔히 열리더니 이글이글한 눈망울 하야막진 상판에 외머리태 칭칭 따하느린 상하신에 흰옷을 곱게 받쳐 입은 미끈한 떡거미리 총각 하나가 스리살짝 들어와 화로 곁으로 왔습니다. 그는 화로불을 보자 빙그레 웃고 몇 번 푸푸 물을 내뿜어 졸지에 불을 다 꺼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본 새각시의 애련한 가슴에선 일천 잿내비가 마구 들였습니다. 새각시는 이런 괘씸한 총각놈을 그냥 둘 수가 없었습니다.
너는 대체 누구냐?
새각시는 홈 일어나면서 방망이를 잡아쥐었습니다. 그러자 총각은 들었는지 말았는지 아랑곳 않고 빠끔이 열린 정지문짝으로 나갔습니다. 밖에 나간 총각은 활개를 치며 걸어가는데 달빛 별빛도 무색하게 황황 눈부시고 향기 또한 그윽했습니다. 참으로 꿈속같이 황홀하고 기이한 일이었습니다. 새각시는 그저 마음만 뒤숭숭하여 이리저리 뒤척 뜬 눈으로 날을 밝혔습니다. 아침이 되자 새각시는 또 물동이 이고 바구물 털어 나갔습니다. 물을 퐁퐁 떠서 한 동이를 채우고 나니 그제야 동산봉 끝에 아침에 발그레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아, 나도 언제면 노무하신 시부모님께 맘껏 대접하며 어여시 살아보나? 아니, 그런 날을 바라지는 못할 망정. 하루 삼시 따뜻한 조반석죽 끼니라도 때울세라 화로불을 떠놓았는데 하늘천지신령은 그처럼 무정무심하여 그 불마저 기어이 꺼버리니 이 어이된 방명이냐.
이런 허무하고 비감한 생각으로 잠시 집으로 돌아 들어갈 생각도 감감 잊은 채 하염없이 저 멀리 동구 밖을 내다보고 앉았는데 홀연 돌각담 너머에서 난데없이 수목이 수려한 떡거머리 총각 하나가 불쑥 나타나 자기를 보고 싱글벙글 웃으며 손짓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혹시 다른 사람을 보고 그러나 싶어 주위를 깐깐 살펴보아야 바구물가에는 자기 혼자밖에 없지 않은가.
저 사람은 도대체 누구일까?
하도 이상하여 자세히 살펴보니 그것은 전날 밤 영양 좋게 자기 집에 뛰어들어 불문 꼭직 불을 꺼 죽이던 그 사내 녀석이었습니다. 새각시의 눈앞에는 지난 일들이 불빛처럼 언뜻거렸습니다. 새각시의 가슴에서는 분한 생각이 샘솟듯 치밀어 올라 귀밑까지 빨갛게 타올랐습니다.
털도 없는 게 부부일한다고? 염치 없이 화로불을 연거퍼 죽여놓고도 또 반죽 좋게 유부녀를 건드려 보구려? 너는 우리 집과 그 무슨 원한이 있기에 화로불을 죽이고 너는 어느 부호가의 방탕아이기에 백주의 유부녀를 감히 희롱하는 거냐? 좋다. 오늘 내 너와 생사판가리를 내고야 말리라.
새각시는 이렇게 그 성부지명부지한 총각의 감녹은 수작을 생각할수록 치미는 분을 모시겨 삼온 칠백이 산산이 날아나는 것만 같았습니다. 새각시는 어느 결에 머리비녀를 활 뽑아들고 그 총각한테로 달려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총각은 여전히 느물느물 웃으며 따라오라는 듯 이런 반구에 응대 없이 느질느질 잡힐 듯 말 듯 걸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새각시는 그럴수록 분해서 더 악을 쓰고 총각의 뒤를 쫓았습니다. 어느덧 총각은 언덕길을 넘어 령길에 올라섰습니다.
새각시도 비지땀을 훔치며 언덕길을 넘어 령길에 올라섰습니다. 총각은 다시 령길을 내렸습니다. 새각시도 령길을 따라 내렸습니다. 아무리 명목수라도 재주를 피우다 매주 쏠 때 있다고 총각은 홀연 발을 디디며 허망하게 나부러졌습니다. 바로 이때였습니다. 새각시는 비호같이 달려들어 총각의 숫구멍을 비녀로 콱 박았습니다. 그러자 총각은 죽은 듯이 너부러진 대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새각시의 등허리에서는 진땀이 빠지지 내쳤습니다.
아, 이게 뭐냐? 내 큰일을 저질렀구나.
새각시는 얼른 비녀를 뽑아줄 심사로 다시 그 총각한테로 다가갔습니다. 그러나 총각은 비녀가 박혔든 말든 새각시의 후회막급에는 전혀 아랑곳 없이 툭툭 털고 일어나 비시시 웃고 고진혁이 앞으로 내삐었습니다.
아니, 제 아무리 사내대장부라도 악소리 한번 안 할 수야 없겠는데 오히려 미소까지 띄우다니.
그리하여 더더욱 맹랑하고 괘씸해난 새각시는 방금까지 오르던 측은한 생각은 구중천회로 산산이 흩어지고 복수의 요염한 불길만이 더욱 한가슴 타올랐습니다. 하여 그는 젖먹던 때의 악까지 다해 바싹 뒤쫓았습니다. 아니 구중천회로 천장만장 고대도 백사만사 제치고 쫓아가 더 큰 복수를 해야 성찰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쫓기거니 쫓거나 달리는데 낭떠러지가 앞을 떡 막아섰습니다. 벼랑바위를 쳐다보는 새각시는 눈이 아찔해 나고 선자리는 당장 꺼져내리는 듯하였습니다. 새각시가 머뭇거리고 있는데 총각은 왜 어서 따라와 나를 때리지 않느냐 하듯 바위에 올라서서 팔다리를 너펄대었습니다. 참으로 괘씸했습니다.
오냐 이놈? 그래, 내가 너를 단념하고 돌아갈 상 싶으냐?
새각시는 벼랑바위를 토파올랐습니다.
어서 올라. 저놈과 생사결단을 내자.
하여 새각시는 머루덩굴, 다래덩굴을 잡아쥐고 한 자욱 두 자욱 벼랑바위를 돌아올랐습니다. 이렇게 얼마를 돌아오르니 앞에는 삼보겸천에 수박 먹듯 시원스레 탁 트인 허허벌이 있고 허허벌에는 눈불이 시도록 환한 백화가 싱싱 피어 천태만상을 이루고 그 향기 선경에 무릉도원처럼 그윽했습니다.
아, 얘가 어디냐?
새각시는 이상야릇해 잠깐 머뭇거렸습니다. 그러나 총각은 총각대로 백화란만한 꽃밭에 접어들자 한 발 내딛고는 돌아보고 두 발 내딛고는 돌아보면서 정말이지 얄미운 수작을 부리었습니다.
이 미친놈아. 나의 소나귀에 걸리는 날이면 어디 보자.
새각시는 다시 눈에 불을 펄펄 일구며 한 발 두 발 육박해갔습니다. 그런데 하나의 눈부시고 희한한 꽃 앞에 이르자 총각은 홀연 가뭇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아니, 이놈의 총각이 어디로 갔을까?
새각시가 가쁜 숨을 몰아쉬며 두루 살펴보는데 그 향기롭고 눈부신 꽃이 한들한들 웃음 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화판 한가운데 새각시의 비녀가 깊숙이 쑥 꽂혀 있었습니다.
홍, 이 천천만육할 놈이 넙량 좋게 잔재간 변신술로 나를 희롱하려고? 좋다. 내 본때를 톡톡히 보여줘야지.
새각시는 그 심술사납고 심지 야비한 총각을 다시 찌르려고 자기 비녀를 확 잡아당겼습니다. 그러나 비녀는 뿌리내린 원시림인 양 끄덕도 하지 않았습니다. 새각시는 두 손으로 비녀의 한 끝을 잡아쥐고 발을 디디고 홀 잡아당겼습니다. 그런데 이게 대체 어이된 일인가? 우지직 하더니 두 팔과 두 다리 한아름 되는 인체형의 허여멀끔 탐스럽고 향기로운 부러지가 세근 하나 상할세라 그 채로 흙을 떠들고 고스란히 뽑혀나왔습니다. 새각시는 하도 기이하여 한동안 멍하니 섰다가 비녀나 뽑자고 다시 잡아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닥 깊이 박히지 않은 비녀이건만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새각시는 자기 비녀를 당장 뽑을 수도 없어 할 수 없이 뿌리 그 채로 치마폭에 싸안고 집으로 내달아왔습니다. 집에 돌아온 새각시는 싸안고 온 물건을 내놓으며 시부모와 남편에게 전후사연을 피력했습니다. 그러자 모두 대경대회하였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옹근 백년 삼만 육천오백 일 동안 복잡다단한 풍진속세와 동간의 뜨개 멀리 떨어진 산 좋고 물 맑은 산간요지경 속에서 양광조로 월광성로 마음껏 받아들이고 마시며 고이 자라 풍신도 동탕한 백년 묵은 산삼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늙으신 시부모를 공대하고 남편을 존경하여 가근방에 소문난 새각시는 검은 머리 팥불이 되도록 여유작작 잘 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신동이도 자기를 닮아 세상 견줄 데 없이 부모에게 효성이 지극한 오누이 쌍태를 낳아 길러 마음고생 한고치 모르고 백세 고이 살아갔다고 합니다. 효, 사자성어로는 출천지효가 생각이 납니다. 하늘이 낸 효자라는 뜻을 가진 출천지효는 청나라 시대의 포송령이 쓴 중국 역사의 신기한 기담을 다룬 요제지에서 유래했습니다. 송나라의 송공이라는 효자가 살았습니다. 그는 노모의 소원이 송공이 벼슬을 하는 것이라 항상 과거 시험을 쳤으나 최종 시험에서 항상 아쉽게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어느 해에도 과거 시험을 보고 탈락한 후 집에 당도하였는데 별안간 어떤 사람이 와선 시험이 있으니 응시를 하라며 재촉해 말을 타고 시험장으로 달려갔습니다. 시험장에는 어떤 남자 한 명과 시험관들이 모여 있었고 시험 문제가 하달되자 송공은 열심히 답을 적어내었습니다. 이내 제출된 답을 보고 시험관들이 감탄하며 하남의 성황당 관리직으로 송공을 보낸다고 말하자 그는 이곳이 이승이 아닌 저승이라는 것을 깨닫고 노모를 부양할 사람이 없다며 지금 갈 수가 없다고 부탁했습니다. 이 효성에 감탄한 시험관은 같이 시험을 친 다른 사람을 대신 임시로 임관시키겠다 말하며 노모가 돌아가신 후 다시 보자며 송공을 돌려보냈습니다. 다시 돌아온 송공이 일어나 보니 자신이 삼 일이나 죽은 채로 지난 후였고 그의 노모가 장례를 지내고 묻으려던 찰나 관에서 소리가 나 놀라서 송공을 꺼내주었습니다. 그리하여 송공은 다시금 되살아나 노모와 함께 시간을 보내었고 구 년 뒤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장례가 끝난 다음 날 송공도 함께 죽어 하남의 성황당의 관리로 들어가게 되었다 합니다. 출천지요는 효성의 하늘이 감동해 부모님과 함께 시간을 보낼 기회를 준 이야기입니다. 자식이 아프면 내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고 눈물을 흘리는 어머니, 부모님이 아프자 자신의 장기를 이식하는 아들 등 우리 주변에도 자신의 가족을 매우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 효심이 더욱 넓게 퍼져 우리 사회를 따뜻하게 하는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